에스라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유대인들이 1차 포로 귀환하고 또 성전을 재건하여 봉헌하고 또 에스라의 신앙개혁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그 안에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은 절대로 순탄치 않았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고향 땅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오는 그 여정이 험난했죠. 출애굽 이후 광야 생활 40년이 매우 험난하였고 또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것도 큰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모든 순간이 어려운 순간이었다. 신앙이 그렇다는 거죠. 지금도 포로에서 귀환했지만 땅이 부정한 땅이고 황폐해진 땅입니다. 그 땅을 갈아엎는 것 참 어렵죠. 죄가 만연하여 더럽혀진 부정한 땅을 개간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제가 한 5년 전 정도에 원주 서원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담임 목사님과 심방을 갔습니다. 예전에 구원주역 근처에 이제 심방을 갔는데 그곳이 바로 옆이 그 집단 성매매 업소 밀집 지역이었어요. 그 당시 심방 갔을 때 이미 다 사람들은 아무도 살지 않았고 건물만 덩그러니 남아 있었습니다. 이제 그 건물들을 다 철거하고 공원이 들어선다는 얘기를 그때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태어나서 그렇게 특정한 지역에서 그렇게 눌리는 경험은 처음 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그것이 얼마나 오랜 세월 그 땅이 더럽혀지고 했는지 굉장히 눌리고 불편하고 찜찜하고 다시는 그 동네에 가고 싶지 않은 정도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약간 인도에서 정말 못 사는 비하르도 가보고 또 방글라데시도 가보고 길거리에 쓰레기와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사람들이 많은 그 지역에서도 느끼지 못했던 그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땅이 주는 그 압박감이 있습니다. 황폐한. 그런데 그곳을 갈아엎는다. 거룩한 땅으로 다시 세워간다는 것은 보통의 땅보다 몇 배, 아니 수십 배의 고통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포로귀환 공동체는 그 고통스러운 수고를 통과해야 했다는 것이죠.
믿지 않는 집안을 신앙의 집안으로 바꾸는 것도 얼마나 고통이 필요합니까? 저희 어머니를 비롯해서 이 땅에 수많은 분들이 믿음 없는 집안에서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인생을 다 바쳐 수고하고 애쓰는 경우가 참 많지요. 그 과정은 참 더딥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부정한 땅을 갈아엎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 어려움도 통과해 나갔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3장은 끝까지 좀 안타까운 내용으로 성전공사가 멈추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은 전체적인 맥락에서 봤을 때 그 시기를 그래도 통과해 나갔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또 오늘 에스라 3장에서는 포로귀환 공동체가 직면해야 했던 큰 어려움을 말해줍니다. 4장 1절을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1절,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이 대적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후에 앗수르의 정책에 따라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강제로 혼인하게 되어 이제 이어내려온 혼혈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이방 우상을 같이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혼합주의죠. 혼합주의. 남유다를 끝까지 지독하게 불신앙에 빠지게 한 것이 바로 산당이었습니다. 산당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언덕들, 산들에 세워진 것으로서 하나님을 섬김과 동시에 우상도 섬기는 혼합주의의 끝판왕이 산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가 이 혼합주의의 신앙을 계속해서 가지고 내려왔었던 거지요. 그들은 2절에 보니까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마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똑같은 하나님인 것처럼 말을 합니다만 이것은 혼합주의로의 초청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면서 우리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그냥 적당히 타협하면서 한번 잘 지내봅시다 라고 말하는 거죠.
다행히도 포로귀환 공동체 지도자들은 이를 거절합니다. 3절을 읽겠습니다. 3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아멘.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을 언급하면서 함께할 수 없다라고 공포합니다. 이것은 우리는 혼합주의의 길을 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율법의 길을 가겠다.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가겠다. 우리는 우리들의 성전을 복구할 것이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율법대로 예배하겠다라는 단호한 결의를 보여줍니다. 이 결의가 아주 귀한 결의예요. 그러나 이 결의로 인하여 사마리아의 집요한 방해가 시작이 됐다는 거죠. 4절을 읽겠습니다. 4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안 그래도 어려운 일입니다. 이 부정한 땅을 개간해 나가는 것이 어려운 일인데 방해 공작으로 인하여 더 더디게 되었다는 겁니다. 6절 이하에 보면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큰 방해를 보여줍니다. 페르시아 왕이 바뀔 때마다 상소하는 거예요. 글을 올려서 이 유대인들을 모함합니다. 13절 읽겠습니다. 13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다. 모함이죠. 16절 읽겠습니다. 16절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계속해서 모함을 하고 방해를 했는데 안타깝게도 아닥사스다 왕이 이 요청을 수락합니다. 21절 읽겠습니다. 21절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페르시아 왕의 명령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이 성전 재건의 가장 큰 명분과 힘은 고레스의 명령이었다 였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 때 이것이 중지 명령이 떨어졌으니 지을 수 없게 됐다는 거예요. 24절을 읽겠습니다. 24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결국 성전 공사는 16년 동안이나 멈추게 되었다. 이렇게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 6절부터 23절까지는 다른 시대입니다. 지금 1차 포로귀환 공동체가 성전 재건을 시작한 때가 기원전 537년입니다. 그런데 6절에서 23절까지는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 이때는 이미 성전이 건축된 때입니다. 기원전 480년 이후에요. 480년에서 450년 사이에 있었던 사건으로 보는데, 즉 지금 사마리아인이 방해한 것은 성전 재건을 방해한 게 아니라 성벽 재건, 그 후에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했었죠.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사건을 여기다가 삽입한 겁니다. 6절에서 23절은. 그래서 오늘 에스라 3장에서는 심각하게 시대가 착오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편집으로 이제 해석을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 재건 때부터 이런 방해 공작을 계속해 왔고, 이 방해가 4, 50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진행됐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전 재건, 성벽 재건, 신앙 재건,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끈질기게 방해를 했던 사마리아 사람들의 악한 행태를 기록하고 있는 거죠. 즉 이스라엘을 따라다니는 혼합주의의 유혹이 이렇게 거센 것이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섬기지 마라. 하나님만 섬기지 말고 세상도 사랑하면서 양다리 걸쳐라. 그 유혹이 이렇게 오랜 세월 이어졌고, 포로귀환 공동체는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이 고통의 싸움을 치루어 갔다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계속해서 타협하지 않았다는 거죠. 결국 에스라 3장은 성전 재건 작업이 멈추어지는 안타까운 사건으로 마무리되고 있지만, <coughs> 이 과정, 16년의 멈춤의 과정은 혼합주의와의 완전한 단절을 위해서 꼭 필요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시기를 통과함으로써 포로귀환 공동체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자들과 섞이지 않고 자신들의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말씀 중심, 성전 중심의 신앙을 세우는 이 과정에 접어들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변화, 우리가 원하는 그런 인간적인 그런 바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때때로 그것이 우리의 바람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갈 때가 많아요. 믿지 않는 가족들이 빨리 예수님을 같이 믿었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죠. 수십 년이 걸리기도 하고 심지어 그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해서 이 싸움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러한 고통을 견디어내라 라고 우리에게 격려해 주고 있는 겁니다. 고통의 시간은 오히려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주고 우리가 세워야 할 하나님의 성전을 더욱더 바라보고 사명을 다지는 기간으로 삼아야 한다. 어떤 상황이 와도 포기해서는 안 된다 라는 희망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영광을 얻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그 고통의 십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야 하는 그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도 너무 괴로우셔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옮겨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하셨죠. 그러나 통과해야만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은 아셨죠. 그리고 수용하십니다. 아버지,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고통을, 십자가를 통과해야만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을 알고 기꺼이 고통의 잔을 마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도 똑같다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고통과 역경의 십자가를 통과하는 길이다. 내게 맡겨진 자기 십자가를 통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통과하는 당시에는 고통이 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한 정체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 고통으로 인해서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너가 인내하였구나. 너가 참고 견뎠구나. 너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 시간을 잘 견뎠구나. 하나님 우리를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믿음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십니다.